어, 원래 저는 글을 쓰거나 이런 활동들을 하려고 했는데, 어, 그 당시 제가 있었던 스트레스를 뭔가 풀어내기에 적당한 방식들을 찾아다녔던 것 같고, 어, 사실 요즘 세대들은 갈수록 밴드라는 그런 예술 형태를 하기에 더 적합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뭐 이렇게 워낙 인터넷 플로-, 플랫폼에서 다양한 밴드들, 그러니까 여러 시대 밴드들을 한 번에 볼 수가 있으니까 각자 취향에 맞는 것들. 저는 뭐 구십 년대 영국 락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친구들 모으기 시작했고, 첫 번째가 뭐 기타 치는 해찬이었고, 두 번째가 나루, 베이스 치는 나루, 세 번째가 드럼 치는 가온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공연을 했었죠. 공연을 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밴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밴드를 처음에 할 줄 몰랐는데 현수 형이 갑작스럽게 제안해가지고 같이 밴드 하자 해서 시작했는데 처음에 <laughs> 둘이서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뭐 여기저기서 누구 악기 치는 애 없나 찾다가 멤버 제대로 구하지도 못한 채 첫 공연을 이렇게 기획을 했었어요. 작년 구월에. 그러다가 한 살 후배 학교 다니고 있던 가온이 권유를 해가지고 한 번만 같이 해달라 해가지고 같이 연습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가온이가 같은 멤버 아니었냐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때 정말 기뻤어요. 너무 당연하게 같이 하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기뻤고, 또 많이 열심히 곡 쓰고 공연하고 해야겠다, 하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처음부터 친하진 않았어요. 오히려 작은 학교 다닐 때는 어색했고, 작은 학교 단 졸업하고 나서 이제 우연히 같이 밴드를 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친해지기 시작했죠. 막 한 달 같이 살고 올해도 일주일 넘게 같이 제, 제 자취방에서 지내면서 연습도 하고, 막 마냥 매 순간 뭐 다 즐겁지는 않고 갈등도 있지만 그럴 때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저희 관계가 막 흔들릴 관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런 얘기도 뭐 생각나면 하고 있고요. 건강한, 건강한 친구 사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가 제일 막내고요. 형들이 다 성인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불편하지 않냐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형들이랑 시간 보내는 게 저한테는 진짜 의미 있는 시간이고, 형들이랑 같이 있다 보면 배울 점도 많아가지고 음, 형들이랑 좀 떨어져 있으면 좀 그 만나는 시간이 기다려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일단 저는 장르는 되게 신기하다고 봐요. 저희 같은 스타일을 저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약간 좀 신기한 그루브? 멜로디? 너무 좋아요. 저희만의 색깔이 이렇게 있다는 게. 저희 밴드 이름도 영화 대사에서 따온 거기도 하고, Thanks라는 의미 안에 저희의 색깔들이 다양하게 널브러져 있으니까 하나하나 찾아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저희 Thanks는 색깔을 만들어가는 밴드입니다.
재정, 재정적인 문제가 가장 컸었고, 공연 한 번 할 때마다 다들 돈을 되게 많이 쓰고 있고, 그럴 때마다 학부모님들 도와주시고 하는 게 되게 고맙고도 미안하고 한 것 같아요, 아직도. 음. 그리고 또 각자 다른 지역에 살다 보니까 모이는 게 또 쉽지가 않고 각자 또 돈도 벌어야 되고, 그래서 사실 자주 마음 같아서 매일 같이 연주하고 놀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되는 게 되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사실 다 시골에서 살았던 친구들이고 뭐 작은 학교를 거치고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리고 그 정서가 도시로 옮겨갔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어긋나는 순간들을 어, 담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어떤 한 장면이라기보다는 그 넘어가는 정서적인 순간들, 뭐 시골에서는 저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그런 거죠. 뭐 변방, 그리고 외곽, 그리고 그런 데에서 일어나는 그런 부조리들, 그런 거와 도시로 갔을 때 그런 빛나는 불빛들에 더 어두워지는 사람들, 그런 거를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그래서 처음 두 곡과 뒤에 세 곡이 완전히 정서가 달라지는 거를 어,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런 거 담았지만 못 느낄 수도 있는데, 어, 네, 그런 뭔가 넘어가는 순간들, 시골과 도시, 도시와 시골, 자연과 어떤 문명, 이런 것들을 담으려고 한 것 같습니다.
노이로는 저희가 처음, 거의 현수가 처음 만들어서 들려줬던 노래였는데 그때 되게 막 비웃었었거든요. 노래가 아 이게 너무 좀, 좀 유치하다, 막 이게 좀, 좀 이상하다 이러면서 놀렸는데 어, 현수가 그 다음에 편곡을 딱 해서 가져왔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게 지금 버전인데 이게 곡이 좀 너무 막 자기 감정에 매몰된 느낌도 아니고 자기 이야기들을 되게 담담하게 펼쳐내는 곡이라고 저는 느꼈어서 어, 바로 앨범에 넣자고 했죠. 그리고 You're My Trouble 같은 경우는 처음 이제 딱 데모를 딱 들었을 때 베이스 솔로 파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어 너무 부담 막 어 이게 내가 할 수 있을까, 베이스 솔로. 그러면서도 처음 이제 어떻게 보면 잘 주목받지 못하는 베이스란 악기를 연주하는데 주목받을 기회가 생기니까 너무 기뻤죠. 아, 나도 이제 관심을 좀 갖는 건가. 근데 막상 해보니까 또 그렇게 많은 관심을 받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 <laughs>
어, 제가 영화를 봤어요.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라는 뭐 아주 유명하고 흥행한 작품이 있죠. 그 영화를 보고 딱 떠오른 단어가 트러블과 블랙홀이었어요. 뭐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 알만한 그런 키워드들이죠. 그래서 근데 또 바로 떠오르는 노래도 있었어요. 트러블을 하니까 콜드플레이의 트러블과 블러의 Trouble in Message Center인가? 어쨌든 그 노래, 그 두 노래가 생각이 났고, 저도 그에 대응하는 무언, 어떤 문장을 만들고자 You're My Trouble이란 문장을 바로 이렇게 끄적거리고 노래를 시작해 갔죠. 그래서 그 you가 무엇을 뜻하는지는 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뭉뚱그려진 어떤 한 인물인데, 어쨌든 사랑과 혐오가 동시에 있는, 그러니까 그 두 감정이 동시에 있을 때는 사실 혐오가 무조건적인 혐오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사랑과 그로 인해 뭔가 이렇게 뿌리 내려지는 그런 복잡한 감정들을 뭔가 형상화한 인물에 대한 네, 노래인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 기타 잡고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는 제 소리가 덜 들리길 바랬어요. 연주를 워낙 못하기도 했었고 음, 내 소리가 별로 안 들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기타를 조금 줄이고 최대한 묻어가려고 이렇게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최근에 녹음하면서 되게 연주 실력에 대해 큰 현타를 느끼고 레슨을 받으면서 조금 실력 키우는 노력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좀 자신감이 붙었고 요즘에는 또 조금씩이라도 튀고 싶다 이런 <laughs> 느낌도 받으면서 되게 이펙터를 많이 만지면서 어떻게 해야 좋은 소리가 날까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펌프 얼마나 걸려있냐? 어. 중간값인데 왜 이렇게 많이 눌려있지? 얘가 다이나, 다이나믹이 없어.
어떻게 해야 녹음을 빨리 끝낼 수 있을까 이 생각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 녹음뿐만 아니라 다른 기타, 베이스, 드럼, 보컬 녹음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고 녹음 시간도 얼마 주어지지 않았어가지고 시간적 압박도 되게 많이 받았고 정말 뭔가 더 해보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빨리 끝내고 싶다는 마음이 너무 컸어서.
누구 한 명이 먼저 곡을 전체를 다 짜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뭐 기타 리프, 보컬 멜로디, 뭐 베이스, 드럼 이걸 다 짜서 올릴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일부분만 채워서 정말 간단히는 리프만 뭐 만들어서 올릴 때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각자 보고 괜찮다 싶으면 빈 파트 채우고 자기 파트 채우고, 이제 전반적인 곡 구성, 뭐 흐름, 곡의 컨셉 이런 거 얘기하면서 다 같이 만듭니다. 같이 작업하는 게 좀 비효율적일 수는 있어도 되게 좋아요. 이 같이 각자의 개성이 좀 담기는 것도 있고, 곡에 대한 애정이 더 많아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지금 같은 작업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You can find me anywhere. Yes, the beach has been song. Now we go to karaoke songs. How we like to sing along. Though the words are wrong, it really, really, really could happen. Yes, it really, really, really could happen. When the
되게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부족한 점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뭐 막, 아, 너무 좋았다 하고 장문의 그런 편지를 보내주시는 분도 계셨고, 아, 막 이 부분 몇 번째 마디에서 뭐가 틀렸다, 뭐 음정 피치가 좀 안 맞다, 뭐 이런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거기에 제가 공통적으로 느꼈던 거는, 아, 이렇게 되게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 저희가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저희 듣는 사람 없이 저희가 말만 하면 그건 혼잣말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일단 저희가 이야기한 것들에 대해 들어주시고 거기에 반응해 주시고, 뭐 뭐 칭찬도 해주시고 부족한 점도 얘기해주시고 그런 것들이 되게 고마웠어요. 일단 노래를 들어주고 반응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감사하다.
높이 쓴 무수한 동전들 먹구름 그리운 세상에 우두커니 선 허수아비.
일단 저한테 산내가 가지는 의미가 굉장히 커요. 일단은 제가 뭐 열 살부터 계속 거기서 살고 있기도 하고, 이제 학교도 산내에서 다녔고, 제가 이렇게 밴드를 하게 된 원인이 된 작은 학교도 산내에 있고요. 그래서 산내에서 지금 십 년 넘게 살면서 우리가 갖는 의미가 크죠.
이번에 산내에서 공연이, 공연을 하자고 얘기가 나왔을 때 녹음 때보다 더 잘 치게 된 내 모습을 많이 <laughs> 보여주고 싶다는 욕심이 컸고요. 조금 더 신경 쓰면서 연주하고 연습할 때도 되게 진지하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결국 뭔가 다시 산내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그게 아니면 안 되는 거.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막 명절 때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뭔가 한 번 했으면 그래서 산내에서 한 번은 뭘 해야지 하는 게 늘 저를 제 생각을 채우고 있었고, 그래서 저 제가 처음에 제안을 했었고 산내에서 한번 하는 거 어떻겠냐.
이번 산내에서 했던 공연은 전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산내 분들이 도움 많이 주시기도 했고 저희도 저희대로 열심히 해서 이렇게 좋은 작품 만들어서 기념으로 공연도 해보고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이 좋았습니다.
우리 그러니까 산내에 계신 분들에게, 그리고 산내라는 그 공간에게 어, 이렇게 여기서 했던 경험들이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게 됐다. 이런 음악으로, 이런 이야기들로 만들어지게 됐다. 우리는 산내에서 이런 걸 느꼈다라는 거를 산내에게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산내에서 공연하자고 했을 때 바로 하자고 했고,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이번 공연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좀 잘 보이고 싶었어요.
산내에 계신 분들이 그 공연할 때도 많은 도움을 주시고 그분들 덕분에 계속 활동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조금 더 점점 좋아지는 공연 퀄리티를 이렇게 같이 보여주면서 응원받고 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았어요.
저희 노래를 들려줄 수 있어서 좋았고 더 노력해서 좋은 노래, 남들에게 만족될 수 있는 노래를 많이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일 년 전에 했던 거랑은 확실한 차이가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 뭔가 그거 하면서도 계속 느꼈던 것 같아요. 난 결국 여기로 돌아오게 되는구나. 그리고 실제로 산내에 좀 쉬면서 또 새로운 에너지도 얻고 그냥 그 곳이 주는 어떤 저희 네 명이 그곳에서 하면서 얻는 특별한 에너지가 좀 분명히 있다고 믿고 앞으로도 뭔가를 새로 하게 되면 또 산내로 돌아오지 않을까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벌써 반이 지나고 널 잊었지.
앞으로의 계획이요. 어, 일단 계속 노래를 만들고 연주를 하고 공연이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이번 산내 공연을 하면서 얼마나 저희 밴드만으로 이로 기획된 공연이 얼마나 품이 많이 드는가는 저희가 좀 몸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당분간 기획된 거는 없고요. 어, 일단 계속 모여서 무언가를 하려고는 할 것 같아요. 일단 영화, 단편 영화도 좀 기획 중인 게 있고, 그리고 또 어느 순간 되면 공연을 하고 싶어지겠죠. 그러면 또 모여서 합주하고 공연하고 또 곡도 만들고 그런 거에 반복 아닐까요? 사실 그렇게 뭔가 대단한 새로운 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계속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이게 그 공간이 차 있음에 되게 힘을 많이 받는데
조금 더 좋은 소리로 다음에는 잘 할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